자, 이백십사 번. 자, 다음 함수, 다항 함수 지엑스에 대해서 영이 아닐 때는 이거고요. 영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그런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 연속일 때 옳은 것만을 골라봐라. 자, 음, 그러면 이 녀석의 극한은 마이너스 일이 돼야지 일단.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의 이엑스, 어, 지엑스 마이너스 이 이것이 바로 얼마가 돼야 돼? 여기에서 함수값인 마이너스 일을 만족한다는 것이 연속이라는 말 속에 들어있죠. 그 외에는 무조건 다항함수고 어? 어, 다 연속이니까. 자, 일단 봅시다. 기역번 지영이 삼이냐를 물었는데요. 일단 여기에 단서가 있지. 이것은 자, 얘가 영으로 갈 때 분모가 영으로 가는데 얘가 상수로 수렴하려면 얘도 반드시 영을 대입하면 영이 돼야죠. 그러니까 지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 돼야 되니까 아, 여기다 영을 대입해야지. 그러니까 지영은 얼마? 이라는 결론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옳지 않지. 응? 음. 다음 에프엑스는 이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했죠. 어, 닫혀있는 구간이기도 하고 어, 연속이, 연속이면 최대 최소를 갖는다? 이건 최대 최소값 정리에 의해서 당연히 맞지. 응? 어떤 것이 이렇게 연속이야. 그럼 무조건 어딘가에서 최소, 반드시 어딘가에서 최대가 꼭 있다는 얘기죠. 이거는 반드시 그래. 맞지? 디귿번. 요 녀석이 양수고 지가 음수면 이것이 영이 되게 하는 것은 이 응? 개구간, 열린 구간 마이너스 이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느냐 그러면 얼핏 보면 맞지만 원칙적으로 이 식이 반드시 뭐 해야 돼요? 에프엑스가 돼야 돼. 이게 그러니까 안 봐도 반드시 맞으려면 요거 대신에 뭐가 있었어야 되냐면 에프 마이너스 이가 양이고 에프 이가 음이다라고 하는 것이 얘 대신에 이 말이 있었다면 이건 무조건 맞죠. 그치? 응? 음, 이거 무조건 맞아. 이거는 음, 그 중간값 정리에 의해서. 그쵸? 근데 얘가 뭔가 함정인 것 같아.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면요. 과연 음, 이것이 마이너스 이에서 양수면 얘가 반드시 요거잖아. 그치? 요것이 반드시 양수인가를 확인을 해봐야 돼. 또 이게 어, 지투가 만약에 음수라고 그래서 반드시 이것이 음수다. 이, 그렇다면 이건 맞는 거죠. 얘가 양수면 반드시 얘도 양수고 얘가 음수면 반드시 얘도 음수가 맞다면 그러면 이건 맞는 거지. 이 말만 가지고는 맞는 게 아니고 이 말 대신에 얘가 있었다면 무조건 맞는 거고, 그렇다면 이 말을 통해서 이제 맞는 것이 확인이 되려면 얘가 양수면 반드시 얘도 양수고 얘가 음수면 반드시 얘도 음수인가만 확인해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확인해 보면 자, 먼저 마이너스 일 여기다 이제 한번 넣어봐야 되겠죠. 어, 어? 얘, 얘인가를 확인해 보려면 자, 마이너스 일 넣어보면 여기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게 양수라고 그랬지. 어떤 양수, 그냥 양수라고 합시다. 양수 마이너스 아무튼 이가 되고 얘 부호를 판단해야 돼. 그 다음에 요거 일단 보류해 둡시다. 요것도 에프 이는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사분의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얘가 음수라고 했죠. 음수. 이거는 음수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것이 반드시 음수인가를 확인해야 돼. 근데 음수 마이너스 음수면 반드시 음수죠. 아, 이건 반드시 음수네. 그러니까 요거는 일단 맞아. 자, 요거만 확인하면 되는데요. 자, 요 녀석이 마이너스 사분의 양수 마이너스이면 반드시 얘가 양수인가? 아닐 수도 있지. 양수 여기 양수 내가 일이면 뭐야? 어, 일이면 일이면 그땐 양수 맞네? 어, 만약에 얘가 양수인 어, 뭐 사였다 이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분의 이기 때문에 얘는 음수가 되죠. 즉 이것이 양수라고 하는 조건이 반드시 얘가 양수라고 하는 조건을 만족시킬 수는 없다는 얘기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것은 옳지 않다. 이렇게 답을 해야 된다고. 알겠죠? 그래서 니은 뭐, 에? 니은만 옳은 것이 되겠지.